둥둥둥둥둥둥둥 삐 삐. 예, 이번에는 말레이시아에서 에어아시아 타는 법.
예.
예, 에어아시아를 타려면 공항을 어디로 가야 되죠?
엘씨씨티. 그, 예, 공항이 틀려요.
하, 예, 공항이 틀려요.
예.
그래서 엘씨, 그 혼동하시는 분이 많아요.
예.
그래서 엘씨씨티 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예. 예.
일단 엘씨씨티 가자면 케이엘씨씨에서, 아, 케이엘 센트럴에서, 여기가 케이엘 센트럴이거든요.
예, 세, 예, 센트럴역이죠, 여기가.
예, 센트럴역에서 그 이쪽 보이시죠?
예. 예.
이쪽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 데가 있어요.
예.
여기가 바로 앞이 버스를 타는 곳이 있습니다.
예.
네, 버스를 타시면 돼요.
지하가 아니고 내려가면 일 층이죠, 여기가.
아, 내려가면 일 층입니다.
그렇죠. 예, 일 층이죠.
아, 맞아요.
예.
일 층입니다.
나, 이게 그 센트럴역을 나오면 거기가 이 층이에요.
예, 예.
그래서 일 층 내려가면 거기에 차들이 이제 다니고, 예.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이게 일 층이에요.
예.
예. 지하가 버스는 거죠.
예. <laughs>
<laughs> 저기 바로 보이는 노란색 버스 보이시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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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버스가 종류가 두 가지예요. 그 바로 앞에 살짝 보이는 빨, 앞에 빨간색이랑 노란색인데 가격이 틀려요.
음, 예, 예,
이 노란색은 팔 링깃, 그리고 빨간색은 구 링깃이에요.
예. 음.
일 링깃이 왜 싼지는 잘 모르겠고요. <laughs>
근데 이게 빨간 게 그 에어아시아 전용 아닌가요?
예, 맞아요.
예, 그렇죠.
그래서 승무원들도 타고 그렇습니다.
예, 그 노란 거는 따로 뭐 사전에 산 거고요.
노란 거는 그, 예, 사설회사 같은데, 어, 일 링깃이 싼데 왠지 안전해 보이지 않아요?
예. 어, 그렇죠.
빨간색? <laughs> 에어아시아인데.
예.
그래서 저도 에어아시아 탔습니다. 빨간색.
그렇죠. 예, 에어아시아.
예.
일 링깃이면 얼마죠?
일 링깃이면 삼백 원 가량 됩니다.
예, 삼백 원 넘.
예. 이 아저씨한테 짐을 맡기면 돼요.
뭐, 예.
이게 밑에 이제 짐을, 예, 실어 드리면 됩니다.
어, 그럼 바로 실어주고.
그래서 바로 타시면 되고요.
음, 이거 뭐 표를 갖고 있다고 깎아주거나 그런 건 어, 없나요?
뭐 그런 건 없어요.
어, 그런 건 없고. 어휴, 금방 승무원 지나가다.
예, 전혀 없어요. 예, 승무원, 승무원.
에어아시아, 야, 빨간 옷이 <laughs> 쫙 달라붙어.
예. 하여간 참, 장난 아니에요.
아, 좋아요. 좋아요.
이 아저씨한테 이제 짐을 맡깁니다.
예. 뭔 얘기를 자꾸 하나.
아, 지금 한 시에 떠난다고. 지금 한 시거든요.
아, 예, 예.
그래서 언제 떠나냐고 물어봤더니 한 시에.
아, 그걸 영어로.
예, 한국말로 했어요.
아, 한국말.
예.
아, 그렇죠.
예. <laughs> 짐을 맡기고, 예, 탑니다.
<laughs> 예.
역시 탈 때 돈을 내는 게 아니라 내릴 때 내는 거예요.
예. 네, 네, 역도.
동남아는 뭐 다 그래요. 예.
야, 이 버스가 좋네요, 이게.
괜찮아요.
예.
시원합니다. 예.
어, 예, 습하죠, 또.
말레이시아가 덥잖아요. 아유, 습하고 덥고 한데 굉장히 시원합니다.
아까 팔린, 어휴, 승무.
예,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위에 탁 승무원 승무원.
야.
여기 앉으려다가 용기가 없어서, 야, 얼마나 앉고 싶었으면, 야, 그냥 여기 아쉬워.
아이고, 그거, 아이고! 아, 저 자리를 놔두고. 저 누가 앉았나요, 결국에?
저, 저 바로 앉았어요.
자식.
야, 진짜 어처구니가.
야, 어처구니가 없다, 어처.
아가씨가 아줌마가 앉았네요.
아이, 이거 아줌마가 앉으셨네.
기억이 안 나네. 아, 아쉽네요.
아, 요거 안타까운.